삼십이 인치 티비를 찾고 계신가요? 티브이지 삼십이 인치 HD TV 엘이디는 여러분의 기대를 뛰어넘는 완벽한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가벼운 무게와 슬림한 디자인으로 설치가 간편하여 혼자서도 쉽게 조립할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화질은 에이치디급으로 선명하고 깨끗하여 일반 방송은 물론 유튜브와 넷플릭스 시청에도 적합합니다. 사운드 또한 의외로 훌륭해 작은 방에서도 별도의 스피커 없이도 충분히 즐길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방이나 원룸에 딱 맞는 사이즈로 보조 티비나 첫 티비로 추천할 만합니다. 만족스러운 구매 후기를 통해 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의 가성비와 성능에 감탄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티브이지 삼십이 인치 HD TV 엘이디로 새로운 시청 경험을 시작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